거의 30km에 달하는 힘든 구간으로 루고주를 떠나 마지막 주인 아코루냐에 들어갑니다. 중간 지점에는 멜리데가 있는데 하루의 여정이 너무 힘들다면 이곳에서 쉬어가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그곳에서부터는 다리가 아픈 구간이 계속되어 아르주에 거의 도착할 때까지 이어지며 산티아고까지 이틀이 남게 됩니다. 이 구간은 예술, 음식, 유산, 신화, 전통이 조화를 이룹니다. 바로 갈리시아입니다. 출발합시다. 팔라스 데 레이를 내려가며 출발해 곧 두 명의 순례자가 춤추는 조각상을 지나갑니다. 카르발랄로 올라가며 국가도로를 건널 때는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차들이 갑자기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화로운 참나무 숲이 우리를 맞이하며 엑수리안도 차미뇨로 가까이 다가갑니다. 이곳에는 로마네스크 양식의 본당이 우리를 환영합니다. 아마도 이 지역 주민들이 시간을 내어 순례자들이 그들의 유적지를 더 잘 알아갈 수 있도록 열어두었을 것입니다. 곧 매력적인 하강을 시작해 우라강의 지류인 팜브레 강을 건너게 됩니다. 이 강은 포르테카마냐라는 이상적인 장소에서 건너게 됩니다. 카사노바와 우리를 분리하는 후속 코레도이라는 바위 위를 야생적으로 뻗어 있지만 이제는 매끄러운 모습을 보여 마치 길들여진 듯합니다. 카사노바에서는 갈리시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큰 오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좁고 길며 땅에서 높게 지어진 농촌 건축물로 수확한 곡물인 옥수수나 곡물을 저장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매력적인 구간을 지나 캠파니아에 도착하면 프랑스 길에서의 순례 여행에서 마지막으로 방문하는 라 코루냐주에 들어섭니다. 오코토를 지나 레보레이로로 내려가면 코디체 칼리스티노의 토끼의 들판으로 기록된 장소에 도착합니다. 길의 각 마을마다 볼 것이 항상 있습니다. 여기 주목해보세요. 로마네스크 양식의 교회에 성모 마리아가 티만포에 그려져 있고 캐노니가 있는 이 교회는 수세기 동안 야코보 길의 순례자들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카바조라는 옛날의 오러가 있습니다. 얽힌 막대와 식물로 지붕을 이룬 구조물입니다. 야곱의 길은 눈을 크게 뜨고 무엇을 만나게 될지 기대하며 걸어야 합니다. 전진합니다. 레보레이로 지역을 떠나 세코강을 건너는 다리를 지나갑니다. 건조한 관목과 잡초로 덮인 땅과 바로 옆에 산업단지가 우리를 푸레로스 마을로 안내합니다. 여기서 같은 이름의 강을 18세기 재건된 중세시대의 4개 아치다리를 통해 건너갑니다. 산후안 교회에는 매우 독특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조각상이 있습니다. 그는 왼쪽 손에 못 박힌 채로 오른쪽 팔에 쓰러져 있습니다. 이후 멜리데에 도착합니다. 옛날에 마지막 51km를 표시하던 돌표지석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멜리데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도로 건너편에 전통적인 오징어 요리집인 푸르페리아 에세키엘이 있습니다. 도로를 건너 이쪽으로 오면 이 조각상을 볼 수 있으며 양쪽에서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정말 눈에 띄죠? 그리고 여기 산 로케 성당을 볼 수 있고 바로 뒤에는 일부 역사학자들이 갈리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십자가라고 말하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가 마을에 들어섰다는 것을 알려주며 멜리데에 들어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도원 광장에는 14세기 프란체스코 수도원이 설립한 수도원의 소유였던 산크티 스피리투스 교회가 있습니다. 성당 맞은편에는 옛 순례자 병원의 터에 지어진 멜리데 지역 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박물관은 병원의 주요 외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길로 원시 순례길의 순례자들이 오며 여기서 모두 함께 산티아고로 향합니다. 힘을 보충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단계의 중간에 있습니다. 멜리데를 나와 주도로를 따라가면 왼쪽 위쪽에 카르멘 성당이 있습니다. 이 성당은 중세 성채가 있던 자리에 위치하며 그보다 훨씬 이전에는 페로마노 시대의 성곽이 있었습니다. 산타 마리아 데 멜리데로 내려가면 이 로마네스크 예술의 보석으로 국가문화재로 지정된 성당을 볼 수 있습니다. 열려 있다면 들어가서 둘러보세요. 성당을 지나 카르발랄의 집들을 지나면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두 길은 파라비스포에서 합류합니다. 보엔테에 도착하면 아르수아시에 속한 마을입니다. 살레타 분수 옆을 지나며 크루세이로가 서 있는 곳을 지나고 산티아고 교회 옆을 지나 국가 도로를 건너갑니다. 이 교회는 많은 순례자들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벤테를 지나면 단계가 더 힘들어집니다. 먼저 푼타브레아 휴게소 방향으로 내려가다가 급경사를 올라 카스타녜다 마을로 이어집니다. 고지대에 도착하면 새로운 갈림길이 나옵니다. 왼쪽 길은 300m 더 길지만 편의 시설이 없으며 그늘진 구간이 더 많고 아스팔트 도로가 적습니다. 앞으로 계속 전통적인 길을 따라가지만 이제는 보조길로 불립니다. 두 길은 강에 도착하기 전에 합류하며 유칼립투스 숲 사이를 오르는 새로운 오르막길을 지나 최종적으로 이소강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에는 강 위에 다리가 있는 아름다운 리바디소 다 바이오 마을과 순례자 공공숙소가 있습니다. 사설 숙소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도로로 돌아가 아르수아까지 남은 마지막 직선 구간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 구간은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긴 구간을 아르수아에서 마무리합니다. 여기서는 원시길과 북쪽 길의 순례자들과 합류합니다. 우리는 함께 산티아고 디 콤포스텔라까지 남은 마지막 40km를 여행할 것입니다. 아르주아는 이 지역의 수도이며 아르주아 치즈는 스페인에서 가장 맛있는 치즈로 손꼽히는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명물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무엇을 주문할지 이미 정해졌네요. 부엔 차미노.